네, 전국에서 우리 방송을 학습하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기적의 일급 한자 속성 강의 구십이 강입니다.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 글자가 예, 발족자죠. 예, 갑골문을 보시면 발과 예, 정강이까지 그려놓은 모습인 것 같지요. 예, 발족, 예, 신체에서 수족할 때 발족할 차례죠. 발은 걷는다, 뛴다 할 때 발이 들어가야 되겠죠. 달린다, 예, 춤춘다. 예, 그럴 땐 다 발로 펄쩍펄쩍 뛰는 것이죠. 예, 달아난다, 뭐, 어, 뛰어간다, 예? 간다, 온다, 길, 이런 거 다 발과 관련된 글자들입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를 갖는 글자들은 다 반드시 발과 관련된 기본 글자가 들어갈 겁니다. 손수와 마찬가지로 발족자도 대표 글자이긴 하지만 발족자보다 더 많이 쓰이는 기본 글자, 발지자 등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발족자에서 지금, 어, 글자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일단 아는 글자 길로자, 그렇죠. 깍깍깍이 들어가면 길로자죠. 더 자세한 해설은 이제 여러분들, 어, 일 급 한자 구십이 강에서 봐주시고 속성으로 도표를 이용해서, 어, 글자를 공부한다 하시고, 여러분들이 이런 도표를 그려놓고 이런, 이런 식으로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예, 공부하기가 훨씬 편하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글자 가운데서 주저하다 할 때 주저하다. 자, 주저한다는 건 뭐예요? 행동하기를 꺼린다 이것이죠. 여러분 언제 가장 주저가 되십니까? 뭔가 큰 손해를 볼 때가 주저되겠죠? 가장 큰 손해는 뭡니까? 가장 정말, 에, 이 앞으로 나아가기가 힘들 때가 뭐예요? 목숨이 왔다 갔다 할 때. 그래서 목숨 수가 들어가는 글자가 머뭇거릴 주자입니다. 그렇죠? 예. 목숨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겠죠. 이번에 소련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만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자기가 앞서가지고 딱 앞장서서, 어, 러시아 군하고 싸울 수 있겠습니까? 일부 군인들은 예, 막상 그런 전쟁이 벌어지면 <laughs> 목숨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예, 앞으로 전진하기가, 적을 향해서 가기가 쉽지 않겠죠. 그래서 머뭇거릴 주자가 나온 겁니다. 목숨이 달렸을 때. 예. 그 다음에 저자는 현저할 저자가 주저할 저자인데 요 옆에 있는 글자가 현저할 저자죠. 예. 현저할 저자. 풀이 아주 무성하게 자라서 발걸음이 자꾸 거기에 걸리는 거예요. 자세한 강의는 일 급 한자에서 봐주시고 속성 강의, 도표를 이용한 속성 강의를 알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발족자는 누가 등을 떼밀, 떠밀면 뭐 하는 거예요? 뭔가 빨리 하라는 얘기죠. 그 어떤 사람에게 발을, 예, 빨리 가라고 자꾸 그래요. 재촉. 재촉할 촉자입니다.
그러면 여러분들 어, 도망가는 사람을 잡을 때는 뭐라 그래요? 포착이라 그러죠. 포착. 그렇죠. 뭘로 잡아요? 달아나는 건 뭘로 달아나요? 발로 달아나죠? 그러니까 손으로 잡는 거죠. 예, 포착하다 할 때 손으로 잡는 겁니다. 그렇죠? 예. 이 잡을 포자도 손이 들어가요. 여기에서 네, 잡을 포자죠. 네. 손을 팔을 넓, 넓게 벌려서 달아나는 포로를 잡는 거예요. 포착. 네. 그러니까 손이 하는 일과 발이 하는 일을 같이 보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뛸 듯이 기쁘다 할 때 우리가 흔히 뭐예요? 도약한다죠. 도약. 뛸 도자, 뛸 약자입니다. 뛸 도자에는 조짐조자가 쓰였고 뛸 약자에는 꽁적자가 쓰였습니다. 여러분들 꽁새끼 보셨어요? 꽁 길에 꽁새끼들이 쫙 있습니다. 그래서 잡으려고 딱 가면 꽁이 엄청나게 새끼들이 빨리 도망가서 숲으로 숨어요. 예, 뛸 약자죠. 그러다가 날아가겠죠. 그 다음에 조짐이 좋으면 점을 봤어요. 점쟁이가 무속인이 조짐이 좋다 그래. 당신 왕이 될 상이요. 곧 부자 되겠소. 가서 로또 사면 바로 일 등 될 겁니다 하면은 뛸 듯이 기뻐서, 그렇죠? 예. 이 조짐 좋다는 말 듣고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펄쩍펄쩍 뛰어오르는 모습. 뭘로 뛰어요? 발로. 그래서 도약이라는 단어가 생겨난 겁니다. 도표를 이용하시면 어때요? 여러분들 글자 학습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죠? 더 자세한 강의는 일 급 한자 구십이 강에서 봐주시고, 예, 다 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도표를 만들어서 어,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도표를, 예, 여러분들 이제 원하시는 일 급 한자 학습하시는 분들에게 도표를 제가, 어, 메일로 지금 나눠 드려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